마운자로 1개월 후기 4주 28일 몸무게 변화 모아보기. 용량 2.2mg 4개 매주 일요일 주사놈. 마운자로 시작하기 전에 78kg에서 운동으로 마이너스 3kg 해놓은 상태였음. 시작 스펙 키 162.5cm, 몸무게 75.1kg. 1일차, 2일차, 3일차, 4일차, 5일차, 6일차, 7일차 생리 터짐, 8일차, 9일차, 10일차, 11일차, 12일차, 14일차, 15일차, 16일차, 17일차, 18일차, 19일차 4주 중 최저 몸무게였음.
11차,
20일차, 21일차, 22일차, 53일차, 24일차, 25일차, 26일차, 27일차, 28일차. 1주차는 운동 플러스 식단 잘함 이때 2.5kg 빠짐. 2주차는 생리놈으로 시작돼서 그냥 막 살았음. 그래도 일주일 동안 1.2kg 빠짐. 3주차쯤에는 먹는 양이 많이 줄어서 가리지 않고 다 먹음. 그래서였을까 0.6kg밖에 안 빠짐. 4주차는 더 더 안 빠짐. 마이너스 0.4kg. 4주 동안 최고 몸무게 첫날 75.1kg, 최저 몸무게 19일차 69.6kg, 마지막 날은 73kg. 그렇게 총 48kg 감량 성공. 마운자로의 도움을 받은 한 달 나쁘지 않았다. 그럼 나는 또 병원에 갔을까 안 갔을까?